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죽음에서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본문인데요. 요한계시록은 우리 <clears throat> 교회 부목사님들이 굳이 설교하려고 하지 않는 위태위태한 <laughs> 성경이기 때문에 감히 아직 담임 목사님께서도 하지 않으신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김 목사님은 하려고 하시는가, 이렇게 염려스러운 눈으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또 말씀의 은혜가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받은 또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계시록 안에서는 참 많은 내용들과 또 신비한 이야기들, 또한 정말 이것이 실제인지 아니면 그냥 상상인지, 언제 이루어지는 것인지 이루어진 것인지 과거인지 미래인지 어려운 해석들이 참 많습니다. 또한 이 계시록 때문에 또 많은 이단들이 오랫동안 기독교 역사 안에서 활개치고 사람들을 또한 속이고 미혹하고 또한 성도들의 마음을 어렵게 했던 때가 참 많았었습니다. 특별히 최근에는 이제 참 신천지란 이단이 너무나 한국 교회에 큰 피해를 주고 있었는데, 이 코로나가 좀 확산될 때 참 신천지에 있었던 그런 안 좋은 것들이 다 또 뉴스로 들통나게 되면서 우리에게는 그나마 그래도 신천지라는 것이 조금이나마 이제 사회에서 이제 기피해야 할 그런 대상이 되었다는 것 정도는 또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그래도 참 이런 기회도 생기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문 들어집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죽음에서 살아남은 자들, 이 제목 자체만으로 볼 때는 무언가 참 의미가 있어 보이지만은 본문의 내용에서 쭉 볼 때는 이 죽음에서 살아남은 자들이라는 이 표현은 어떻게 보이십니까? 긍정적인 사람들을 표현하겠습니까? 부정적인 의미로 표현하는 것이겠습니까? 먼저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시록에는 크게 세 가지 파트로서 큰 재앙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일곱 인을 떼는 재앙이 나타나고, 두 번째는 나팔을 부는 재앙들, 세 번째는 대접을 쏟는 재앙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 재앙들은 세 가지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첫 번째, 인을 떼는 재앙들은 나머지 두 개의 재앙들과 방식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에서도 다른데요. 나팔 재앙이나 대접 재앙은 어떻게 시작하느냐? 천사들이 나팔을 불면서 재앙들이 시작됩니다. 천사들이 대접을 쏟기 시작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무시무시한 재앙들이 점점 더 강도가 세지게 되어지죠. 하지만 제일 처음 나타나는 일곱 인의 재앙은 좀 다르죠. 그 일곱 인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인을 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 계시록을 잘 읽어보시고 공부하실 때 예수님께서 떼신다는 의미는 무엇일까? 즉 일곱 인을 떼는 재앙은 세상을 향한 재앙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한 몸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당하게 될 고난과 핍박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에 재앙이 닥치기 전에 교회가 더 극심한 고난과 핍박 속에 몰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비로소 이 땅을 향한 천사들을 통해서 경고의 심판들이 시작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일곱 인과 나팔 대접은 다릅니다. 나팔과 대접은 공통된 내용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다 비슷합니다. 나팔은 일종의 예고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대접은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쭉 보시면은 나팔을 불 때마다 3분의 1 정도 제한적인 경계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록 일부분이라 할지라도 첫 번째 나팔, 두 번째 나팔, 세 번째 나팔을 불 때마다 그 재앙의 강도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세지고 있습니다. 땅, 하늘, 온 천지, 그리고 심지어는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는 그 음부에서 이상한 황충들 같이 올라와가지고 사람들을 물고 쏘아 죽이고 정말 실제로 벌어진다 해도 징그러울 만큼 그런 무시무시한 내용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이 여섯 번째 나팔을 불게 되어지는데요. 여섯 번째 나팔을 불 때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유브라데에 결박되어 있는 천사들을 놓아주어라. 이 천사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그때에 사람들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된 자들이다. 다 3분의 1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심판이 아니라 남겨두고 일부분의 고통을 주는, 3분의 1이라는 것이 진짜 지구상의 인구수의 3분의 1을 말하는 실제적인 의미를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상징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제한적인 재앙이지만은 그 수도 3분의 1이 될 만큼 무시 못할 엄청난 피해라는 것입니다. 저는 왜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선택했는가 나누자면은, 물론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 청년부에서 이제 9월달, 10월달 두 달 동안 이렇게 잡고 있는 말씀 본문이 또 요한계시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쭉 읽어 나가면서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오늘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일까라는 고민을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11월 달부터 이제 with 코로나라는 이제 정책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이제는 개인 생활 방역을 지키면서 개인이 이겨나가는 그런 코로나를 하자. 결국 이제는 나라가 집중해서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조심하고 스스로 피하면서 스스로 이겨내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 with 코로나라는 것이 참 다행인처럼 보이고 이제 일상을 회복하는 것이구나라는 일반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편으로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치명적인가라는 것을 고민해 보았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는 세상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위기가 닥쳤을 때는 이겨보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이든 다 매달려 봅니다. 종교든 힘이든 물질이든 할 수 있는 거 다 동원한 것이죠. 사람을 통제해서라도, 아니면은 시간을 거슬러서라도, 아니면은 모든 물량을 공세해서라도, 아니면은 어떤 영적인 힘을 의지해서라도 무언가 방법을 찾아가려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하다가 하다가 더 세지고 더 심해지고 있는데 도대체 방법이 안 보이고 해결이 안 될 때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그냥 알아서 하자, 각자. 그냥 수용하자, 그냥 받아들이자, 이런 거구나 라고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묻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부러 받아들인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동성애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 또한 전 세계적으로 동성애는 기독교의 국가들이 있을 때는 결코 이것이 허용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동성애자들이, 그런 성소수자들이 자신들의 인권, 자신들의 권리, 자신들의 자유를 외치는 그 순간, 그것이 처음에는 엄청난 반발을 누리고 있었지만은 점차 점차 기독교 국가라는 여러 서방 나라들이 법적으로 허용하고 있고, 기독교 교파에서도 그런 동성애자들에게 안수를 주기도 하고 결혼을 허락해 주기도 하고, 그런 동성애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목사 안수를 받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는 점점 이 사회가 동성애를 그냥 사회 성소수자, 약자 이렇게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계시록에 저는 이런 장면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심판을 경고하기 위해서 어떻게 경고를 내십니까? 재앙과 지진과 핍박과 죽음과 두려움과 살벌한 것들과 모든 질병들을 다 쏟아내고 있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는 것인데, 사람들은 이 세상은 점점 더 그런 핍박이 심해질수록 어떻게 합니까? 더 그 삶에 안주하더라는 것이죠. 더 그 사람 그런 삶을 그냥 수용하고 받아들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21절이요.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무시무시한 재앙과 질병의 사태를 겪고 나서도 이 세상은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그것을 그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다시 자신들의 과거의 우상과 자신들의 과거의 정욕과 자신들의 과거의 죄악 속으로 회개하지 않는 삶으로, 멸망의 삶으로 여전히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남은 자들이 재앙이 세지면 세질수록 하나님께서는 빨리 돌아오라고 경고하는 마지막 경고의 때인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그냥 with, 받아들이자, 각자 해결하자, 수용하고 넘어가더라는 것이죠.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호송하고 있는 이런 외침의 재앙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럴수록 많은 성도들이 이제 그냥 예배는 이참에 그냥 조용한 곳으로 가자, 혼자만의 예배를 드리자, 할 수 있을 때 예배하자, 시간 되면 예배하자, with 코로나니까. 그러면서 신앙의 길에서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 더 헌신하기보다, 이런 위기일수록 하나님께 더 매달려서 이런 마지막 때의 재앙들이 쏟아지는 이 순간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깨우치고 경건하게 세우고 날카롭게 다듬기보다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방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보다는 내 삶이 더 중요하지. 코로나 때문에 잃어버렸던 내 삶을 회복해야지. 코로나 때문에 잃어버렸던 우리의 예배, 하나님께 드릴 헌신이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잃어버린 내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제는 혼자서 자기의 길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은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보다는, 눈앞에서 펼쳐지는 그러한 수많은 재앙들 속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보다는 오히려 자신들의 재앙으로, 자신들의 이기적이고 교만하고 우상숭배하는 어리석은 길로 스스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아멘. 로마서는 확실하게 우리의 삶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이렇게 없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이렇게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비참한 저주받은 존재요, 죄인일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재앙이 쏟아지고 있는 눈앞에 펼쳐지는 장면들을 보면서도 여러분, 이 세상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교회로 모이기보다는 더욱더 교회를 저주하고 있어요. 모이는 교회를 더 핍박하고 있습니다. 모이는 교회를 더 향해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기도 요청하고 구하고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교회가 정말 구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것조차도 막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이 세상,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이 시대, with 코로나라는 것이 여러분 결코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긍정적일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 스스로 선택에 맡겨버린 이 세상, 자신이 원하면 예배할 수 있고 원하지 않으면 예배하지 않아도 되는, 질병을 피하고 싶고 코로나 때문에 두렵다면 예배라는 공간과 헌신이라는 그 시간조차도 타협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내가 주권이 되어버리고 내가 주인이 되어버리는 이 세상은 여러분 계시록에 나타나고 있는 마지막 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계시록은 점점 더 이 시대의 그 향해서 마지막 때라는 경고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분별하지 못하고 있고 살아남은 그 상태가 자신들의 힘이고 능력인 마냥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죽지 않고 살아남아 있는 또 한편의 무리들이 있죠. 누구겠습니까? 환난을 통과하고 있는 기독교 교회 성도들 공동체입니다. 그 남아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는 이 with 코로나 시대에 무엇을 목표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매달려야 되는 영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외쳐야 될 것은 with 코로나가 아니라 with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With God이라는 것입니다. With Jesus라는 거예요. 더욱더 하나님께로, 더욱더 주님께로. 이 마지막 때의 징조라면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메르스며 사스며 이 코로나며 더 심한 것이 올 수도 있겠죠. 그럴 때마다 강도가 세질수록 세상을 향한 경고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 세상과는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핍박 중에 더욱더 모이기를 힘써라. 더욱더 모이기를 힘써라. 마태복음 24장 44절 46절에 예수님께서는 말세에 나타난 징조가 있을 때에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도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준비하라, 깨어있으라. 예상치 못한 때에 인자가 올 것인데, 주인이 올 것인데, 그때 주인께서 누굴 찾는지 아십니까? 주인의 집을 맡아서 더욱더 봉사하고 충성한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이 하나님의 집을 맡아서 양식을 나누어주며 생명의 양식, 은혜의 양식, 구원의 밧줄을 내밀어서 먹이고 입히고 살리는가?
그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주님께서는 숨어라, 도망쳐라, 나오지 말고 집콕해라, 방콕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누가 주인의 집에 충성하겠는가? 누가 더 헌신하겠는가? 찾고 있다는 것이죠. 주인은 그 종들을 보면서 칭찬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재앙이 심해지고 심판의 때가 가까워진다고 해서 우리가 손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니죠. 세상을 향한 섬김과 교회가 해야 할 복음 사역과 선교 사역과 구제 사역을 가만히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가만히 앉아서 종말에 오실 주님만 바라보았던 그 1992년 다미선교회처럼 그냥 외쳐서 그 시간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이상한 집단이 아니라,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더욱더 하나님의 교회가 해야 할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소리를 내어 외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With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것은 with Jesus라고, with God이라고, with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께로 나와야 될 기때라고 말씀해야 되는 것이죠. 세상은 더 듣지 않을 거예요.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더 자신들이 섬기는 신으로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강팍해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충성해야 될 때일 줄 믿습니다. 더욱더 회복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이 말씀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어떤 말씀을 하고 난 뒤에 하신 말씀이냐면은, 세월을 아껴라, 에베소 교회요. 때가 악하다, 에베소 교회요. 너희는 빛의 자녀로 부름받았다, 에베소 교회요. 이 세상은 여전히 자신들의 길로 살아가지만은 이 세월을 아껴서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성령을 충만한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더욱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고, 더욱더 마음을 다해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더욱더 범사의 모든 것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살고, 더욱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서로 복종하고 순종하고 섬기라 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With 코로나를 맞이할 이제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성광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With 코로나니까 더욱더 조심스러워서 다가가기 꺼리고 사역하기 꺼리고 봉사하기 꺼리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고 방역은 지키면서도 우리가 해야 할 충성의 자리를, 봉사의 자리를 더욱더 지켜나가야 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더욱더 주님의 집에 복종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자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자신들의 길을 가면서 결국 그 심판을 끝내 피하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비참한 상태에 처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이 환난의 때에 나의 몸 하나도 견실히 지키자라는 그러한 태도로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한 몸이 되어서 우리 성광교회 더욱더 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영혼을 더 찾아가서 전도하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잃어버린 사역자 한 명이라도 더 찾아서 일으키고 다시 하나님의 집에 찾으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찾고 두드리고 구하여서 회복시키고 불러내고 그렇게 한 공동체를 더 많이 이루어서 우리 주님께서 장차 오실 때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교회여, 잘하였다, 나의 집을 맡아 양식을 나누어 준 성광교회여, 칭찬받는 귀한 성광교회 되기를, 귀한 우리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결단 찬송 176장 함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며 찬양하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주를 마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 주님 오실 때를 바라보며 이 때가 참으로 마지막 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나팔들을 부르면서 쏟으시는 재앙들의 징조들의 이 땅에 향한 그 수많은 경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 생명을 다스리신 하나님께로 우리를 죄악들을 심판하시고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라는 외침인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너무나 어둡고 어리석고 무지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여전히 자신들의 우상과 속임과 죄악 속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회개하지 않는 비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 이 세상을 늘 자기의 힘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자기 힘으로 살아남은 것에 그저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참으로 이때를 분별하는 우리 귀한 성광교회 성도들, 이 시대를 분별하여서 이것이 하나님의 경고요 징조임을 깨달아서 더욱더 모이기를 힘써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한 영혼을 살리기를 위해 기도하면서 주님의 나라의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충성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더욱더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섬기면서 하나님의 집을 맡은 일꾼으로서, 주인의 집을 맡은 충성된 종으로서 더욱더 주의 집을 잘 섬기면서 맡은 바 기도의 자리에, 맡은 바 예배의 자리에, 맡은 바 봉사의 자리에서, 맡은 바 섬기고 가르치는 자리에서, 구제하며 나누는 자리에서, 아버지 복음을 증거하는 자리에서, 섬기는 자리에서 그 사명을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감당하는 충성된 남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이제 with 코로나 시대가 오면은 또 한국교회가 어떤 위기를 맞이할지, 어떤 갈등을 겪을지 우리는 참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방식은 결코 우리에게 소망이 아닙니다. 오직 with 코로나가 아니라 with 하나님으로, with Jesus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회 되게 하셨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셨고, 우리의 힘으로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이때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치유를 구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을 구하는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손길을 주신 하나님, 치유의 손길을 주신 하나님만을 간절히 바라보는 우리 성광교회 권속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